오늘의 공포게임 Burger and Frights, 번역하자면 버거 공포증 이라는 인디게임이고요. 늦은 밤 당신은 햄버거가 먹고 싶어 가게로 향합니다. 이제 집에 갈 시간입니다. 라네요. 그럼 바로 비긴. 일단 게임 인트로 영상 없이 바로 시작인데 지금 보니까 너무 늦었다. 난 집에 갈 시간이다 라고 써있고, 이제 뭐 자전거 조작법 이런 거 같은데 자전거를 타고 이제 버거집에 왔나봐요. 이제 집에 갈 시간이라서. 이거 운전이 왜 이렇게 어렵냐 근데? 어? 뭐야? 운전 너무 어려운데? 조작이? 오케이. 오, 이거 상당히 어렵다. 잘 쓰러져. 이렇게 시작이 되네요. Burger and Frights. 그냥 햄버거 사고 이제 집에 가는 여정을 담은 공포 게임인 것 같아요. 반대편에서 차 오면 어떡해. 아, 근데 운전이 이거 상당히 까다롭네. 살짝 어지럽네. 뭐야. 안녕하세요. 지나갑니다. 아, 나도 차 타고 싶은데. 자전거 너무 빡세. 언제 집에 가? 가자, 일단. 그래도 뭐 가로등도 이렇게 중간중간에 있고. 헉, 뭐야. 자전거가 쓰러져 있는데? 뭐 누가 자전거 타다가 뭐 고장나서 그냥 버리고 갔나? 근데 좀 옆에다 치워놓고 가야지. 저렇게 하면은 도로에 위험하게. 헉, 뭐야? 뭐야, 앞에. 방금 자전거 타는 사람 있었는데? 여기가 원래 자전거를 많이 타는 곳인가? 뭐야, 왜 어두워져? 뭐야? 너무 늦었어. 난 집으로 가야 돼. 아니, 처음으로 돌아왔는데? 뭐야, 데자뷰야? 반복되는 건가? 뭐야? 일단 다시 가자. 뭐 시키는 대로 해야지 뭐. 근데 글자가 약간 처음이랑 다르게 뭔가 흘러내리는 듯한 그런 글자였거든요? 뭘까? 일단 처음이랑 뭐 비슷한데? 배경은? 이러고 가다 보면 이제 차 또 오겠죠? 반복이니까?
봐봐. 안녕하세요. 오오. 아, <laughs> 운전이 어려워. 아, 이게 멈추면 안 되네. 계속 페달을 밟고 있어야 되네. 약간 현실 고증인가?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가다 보면은 자전거가 또 이렇게 쓰러져 있고. 헉, 뭐야, 근데 피가 묻어 있는데 이번에는? 저기 앞에. 헉, 뭐야? 누구야? 왜 웃고 난리야? 무섭게. 사라졌어. 귀신인가? 여기는 이제 철도. 기차는 안 지나가니까 그냥 바로 가자. 뭐야, 이번에도 다시 돌아가는 건가? 아, 이거 어떤 게임인지 알겠다. 이제는 글자가 아예 안 보여. 이거 계속 반복이네. 뭔가 꿈을 꾸고 있는 건가? 아니면은 이 세계에 갇혀 있는 건가? 뭐 가다 보면 알겠죠? PT게임 그런 비슷한 식으로 계속 같은 걸 반복하고 조금씩 변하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은데, 기대가 되네. 과연 뭐가 나타날지. 자, 이제 가다 보면은 차가 오겠죠? 차 탄 아저씨. 반갑다. 이제 인사해야지. 오, 잠깐만, 운전 조심해야 돼. 헉, 뭐야, 갑자기 뭐 이상한 소리. 헉, 뭐야, 왜 그래 아저씨? 왜 머리를 박고 있어? 아플 텐데? 운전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자전거 나타날 차례. 헉, 이번엔 피가 더 많아졌어. 그 다음에 이제 귀신. 귀신아 나와라. 너 나올 거 알고 있다. 어, 뭐야, 기차 소리. 이번엔 기차가 있네? 뭐야, 조금 변화했어. 뭐야, 뭐야, 헉, 뒤도는데? 헐, 귀신. 잠깐만. 다가온다. 야, 안 움직여. 계속 보고 있어야 돼. 기차 빨리 지나가. 어? 다가오지 마세요. 제가 뭘 잘못했나요? 어? 사라졌다. 나이스. 헉, 뭐야. 기차 안에. 뭐야, 유령기차야, 뭐야. 깜짝아, 씨. 뭐야. 헐. 귀신이 이제 막 달라붙네? 뭐야. 아니, 무섭게 왜 그래? 오, 깜짝아, 씨. 이거 피해야 되나 보다. 운전해가지고.
뭐야. 오, 나무. 오, 피해. 오, 오케이. 이제 또, 오, 깜짝아! 오, 쓰러질 뻔. 오, 잠깐만. 야, 이거 자전거 운전 게임인데? 공포 게임이 아니고? 오케이, 피해주고 나무. 또 피하고. 오케이. 또 뭐가 나타날까? 피해주고. 이제 하나도 안 무섭다. 그냥 내가 피해야 할 그런 것뿐이야. 가자, 가자. 언제까지 가, 근데? 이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는구나. 오케이. 이번엔 글자가 거꾸로 돼 있는 애요. 가자. 이번에는 또 뭐가 나타날지? 이제 패턴을 파악했어. 차 나타나고, 자전거 쓰러져 있고, 귀신 나타나고, 기차 지나가고, 다시 귀신 나타나고. 여기 약간 허수아비 같은 거 있었는데 이젠 없네? 조금씩 막 변화한다. 브금도 변했고, 약간 스테이지 스테이지 막 이런 느낌? 기대되는데 이제 뭐 나타날지? 자동차. 언제 와? 자동차 아저씨. 헉? 뭐야? 깜짝아! 씨, 뭐야? 뭐야? 자동차 아저씨 죽었는데? 귀신 된 건가? 깜짝이야. 이제 점점 막 귀신들이 달라붙어. 무섭게. 자전거 없어졌어. 피만 남았다. 뭔데, 뭔데? 뭐야, 방금? 어? 기차 안 오고 그냥 지나가고. 이번엔 새로운 장소인데? 뭐야, 이거 터널? 오, 살짝 변했어. 뒤에 뭐 있는 건 아니지? 긴장되는 부분. 이건 뭐야? 뭐가 반짝여? 헉, 뭐야? 뭐가 둥둥 떠다니는데? 밝은색? 귀신이야? 유령이야? 뭐야? 반딧불인가? 가자, 가자. 뭐야, 뭐야, 뭐야? 야, 뒤에. 아!
이거 뭐야? 아까 그 아저씨. 에? 뭐야? 자동차의 이빨. 아, 이거 피하라고? 아저씨, 정신 차려요. 운전대 잡아. 뭐야 이거? 무슨 표지판이야? 이거 피해야 되는구나. 오케이. 야, 어려워, 조종이. 근데 뭐 딱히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사실. 어려운 척 하는 거야. 긴장감이 있으려고. 가자, 가자. 그냥 여기 뭐 계속 피하면 되잖아. 이렇게. 뭐 어렵지 않구만요. 가자, 가자, 가자. 언제까지 쫓아와? 아, 뒤에 끝났나 보다, 이제. 오케이. 사라졌나? 사라졌어. 이제 뭐 다시 햄버거 가게로 돌아가겠지. 아닌가? 뭐 또 남았어? 돌아간다. 오케이. 자, 이번에는 어떤 방식으로 나를 또 놀래킬 건가? 뭐 또 더 남았나? 허수아비. 뭐야? 왜 느려졌어 갑자기? 헉? 뭐야? 자전거 귀신. 야, 같이 가. 먼저 가지 말고 같이 가자. 심심했는데 말이나 하면서 같이 가자니까? 사라졌네? 자동차 아저씨 안 나타나나? 이제? 보고 싶은데? 뭐야, 이번엔 약간 커브가 많아진 것 같다? 터널. 기차도 생략됐어, 이번에는. 바로 터널이야. 뭐야? 뭔 소리야? 어? 뭔데? 누가 막 철 같은 걸로 두들기는 것 같은데? 뭐야, 자전거 금지 표시판. 근데 어쩔 수 없어. 걸어서 갈 순 없잖아. 깜짝아, 씨. 자전거 귀신. 쟤는 왜 이렇게 빠르냐? 나는 이렇게 느린데? 부럽네? 약간 부스터 기능이 없어.
언제까지 가야 돼? 뭐야? 뭐야? 귀신. 뭐야, 왜 이렇게 커졌어, 쟤. 갑자기 거인화 됐는데? 진격의 거인이야, 뭐야? 뭐야, 이거. 도망가? 쿵쿵거려. 알았어, 야, 도망갈게. 잠깐만. 야, 가고 있잖아. 아, 좀 이거 자전거 좀. 야, 여기도 피해야 돼. 설마 얘네들도 다 피해야 되는 거야, 이거? 부딪히면 안 돼? 그런 거 같은데? 느낌이? 어? 오! 오. 피했어. 피지컬로. 오케이. 야, 나와, 나와, 나와. 길막하지 마. 잠깐만. 어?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비켜, 비켜, 비켜. 나와. 1등은 내 거다. 어? 나오라고. 1등은 내 것이야. 아, 왜 이렇게 많아, 얘네. 비켜. 뒤에 뭐 쫓아오고 있으니까. 아직도 쫓아오고 있네? 이번에 탈출이다. 이제 끝인가? 뭐야, 이건 또. 손이 왜 나와? 뒤에 이제 안 쫓아오는데? 왠지 이번이 마지막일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뭐 환영의 박수 쳐달라는 건가? 내가 1등에서? 뭐야, 이 아저씨 아직도 있어? 아, 집에 좀 가세요, 이제. 아, 이거 닿으면 안 되는구나, 손. 알았어. 잠깐만. 집에 좀 가시라고요. 안 쫓아오나? 안 보이는데? 뭐야? 뭐야? 이거 어떻게 해? 그냥 진행인가? 뭐야? 다시 처음으로 돌아왔어. 세상이 약간 변했는데? 너무 늦었어. 약간 하늘이 빨개, 불길하게. 이건 또 뭐야? 무슨 비석 같은 거 세워져 있다. 세상이 이상하게 변했어. 뭐야, 귀신들 안녕? 아까 그 반딧불이들이구나. 뭐야, 마중 나와주는 거야? 야, 앞에 가면서 좀 길 좀 밝혀봐. 잘 안 보인다.
얘들아? 저 앞에 좀 비춰줄래? 잘 안 보이니까. 가는구나. 오케이. 여긴 그 커브 구간이네. 약간 감속해서 가야 되는구나. 뭐야 저거? 눈알이야? 누가 날 지켜보고 있는 건가? 언제까지 가냐? 저기 뭐 있다 앞에. 뭐야? 어? 비상구. 탈출인가 보다. 뭐야? 뭐야? 갑자기 나 묶였어. 아까 그 귀신. 뭔데? 아, 야, 왜 목을 꺾어? 무섭게. 왜 그래? 오. 뭐야, 충분해. 뭐야, 뒤에. 헐. 귀신을 잡아가는데, 오히려? 내 편인가? 뭐야? 헐, 잡아갔어. 너는 여기 속할 필요가 없다? 넌 여기 속하지 않는다? 뭐야, 저승인가? 이거? 그러니까 나는 아직 살아있으니까 가라 이건가? 뭐야, 이건 또. 깨어났어. 차 아닌데? 햄버거 가게에서 산 거 있고. 뭐야. 아, 이 주인공이 차 운전하다가 저 자전거를 사고를 냈네. 근데 이제 자전거 탄 사람은 죽었고 이 자동차 탄 주인공은 산 거야. 그래가지고 계속 이제 저승의 문턱에서 체험을 한 거지. Have a nice meal. 좋은 식사해라. 오. 뭔가 처음에는 그냥 반복되는 자전거 타는 게임인 줄 알았는데 끝에 반전이 있었네요. 조금 소름 돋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기까지 게임 버거 앤 프라이츠 버거 공포증 이었습니다.